안녕하십니까, 어설픈 농부입니다. 오늘은 배추밭에 살충제, 살균제를 뿌리려고 나왔습니다. 올해 배추가 참 안 돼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지, 물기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땜빵 한 것도 죽고 땜빵 한 것도 죽고 그래서 별로 좀 좋진 않아요. 근데 지금 살균제를 심고서 한 일주일 됐나요? 줬는데 비가 많이 와서 그 이후에 오늘 한번 더 뿌리려고 합니다. 지금 어머니께서 병원에 계셔가지고 제가 이걸 하고 있는데 좋지가 않습니다. 배추가 잘 돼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. 변함없이 오토바이에 싣고 왔죠. 약통은 여기 줄이 한 50m는 넘는 것 같아요. 이 줄이 굉장히 편하죠. 충전식이고요. 금액은 20만원 좀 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. 어제 카브레타 교환을 했죠. 예, 잘 되고 있습니다. 중국산이라도. 이거 많이 쓰면 한 2년 정도는 무난하게 쓰고요. 짧으면 한 1년 정도는 사용을 합니다. 카브레타 교환을 하면. 지금 이 오토바이가 지금 20년이 넘었어요. 제가 보링을 한번 했고 직접. 타이어는 티코 타이어인데 티코 타이어가 불량인 것 같아요. 옆구리가 빵꾸가, 예, 탁구공처럼 나와 있는데 과속으로 다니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그냥 사용을 합니다. 티코 타이어 구하기가 힘들더라고요. 일단은 약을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스위치를 숨어있네. 스위치를 올렸고요. 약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
다 되었습니다. 걷어서 자, 몇 분 안 걸리죠? 굉장히 편하죠? 자, 다른 밭으로 가겠습니다. 자, 여긴 떼빠하고 남은 배추를 여기다 좀 심었어요. 근데 이것도 별로 상태가 좋지가 않아요. 약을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잘 됐으면 좋겠는데 이 마음대로 쉽지가 않네요. 이게 심은 날 비가 엄청나게 쏟아져 가지고 이 잎사귀가 막 흙 튀고 물 튀고 해가지고 상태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. 여유는 있는데 먹을 게 묻혀버렸네. 있냐? 아, 있네. 엄마, 큰일 날 뻔했네. 좀 이따 살려줄게. 자, 다 됐습니다.